구약성경 느헤미야 우리 십일 장 우리 함께 읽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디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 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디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요아립의 오대 손이요 스가랴의 육대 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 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 손이요 이디엘의 육대 손이요 여사야의 칠대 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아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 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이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호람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 손이요 말기야의 육대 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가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입단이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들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야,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엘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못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갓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이렇게 족보가 나오면 네, 아, 신기하면서도 우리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얘기가 얼마나 또 중요한 얘기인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돌아오면서 다시 지었습니다. 예배의 처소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예배당은 있는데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졌으니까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쉽지가 않았어요. 왜? 예배는 매일 드렸거든요. 제사를 우리가 오늘부터 레위기를 같이 이제 수요 예배를 통해서 읽어나가면 보시면 상번제라 그랬어요. 상번제. 항상 있는 제사였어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제사가 있었어요. 번제는. 그러니까 매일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거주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제사 드리는 제사장들은 제사를 드려도 백성들이 그 제사에 참여하기는 쉽지 않았거든요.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을 치면서 예루살렘이 성의 역할을 하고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에 사람이 살지 않으면 그 성이 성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사람들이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는 언제 뽑아요? 예, 여러 사람들이 막 하자고 할 때 제비 뽑죠. 그죠? 그래서 공평하게 제비 뽑기도 해요. 또 하나, 아무도 안 하려고 할 때 제비 뽑아요. 그렇잖아요. 오늘 예루살렘 성에 거하는 것은 다 나 예루살렘 들어가서 살게요. 그래서 제비 뽑았을까요? 아니에요. 여기는 아무도 가겠다고 하지 않으니까 제비를 뽑은 거예요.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자. 제비를 뽑기 전에 먼저 당신이 리더입니까? 그럼 먼저 희생하십시오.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그리고 부르는 곳이 있고 정말 우리도 대우받고 뭔가 사람에게 인정받고 영향력을 미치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내는 곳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 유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왜? 다른 사람 거주하려고 안 하니까. 근데 보세요. 하나님이 거주하라는 곳에 있으면요, 거기가 복이에요. 거기가 복이에요. 우리가 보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늘. 우리가 듣는 것은 늘 한계가 있어요. 조건이 먼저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경험하지 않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을 맛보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 결단을 먼저 했다고요. 그리고 백성 중에 제비를 뽑아서 십분의 일을, 이거는 마치 그들 전체에서 십일조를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하는 것처럼 레위 자손을 처음에 출애굽한 사람들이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서 구별했던 것처럼 이걸 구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십분의 일은 예루살렘 성에 살기로 되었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예루살렘 성에 살게 됐다 그러니까 가면 지금 할 일이 많잖아요.
그 무너진 성의 성터에 있는 그 돌들도 옮겨야 되고 내 집을 거기에 지으려 그러면 평지에 아무것도 없는데 짓는 것보다 두 배, 세 배가 지금 어려우니까 뽑았을 때 사람들이 아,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요, 그거 치우고 이 예루살렘 성이 되잖아요. 그럼 얼마나 땅값 올라가겠습니까? 거기가 진짜 성이 세워지면 나중에는요, 오고 싶어도 못 오게 돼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하겠다 그럴 때 그 비즈니스 하면요, 그거 잘 안 됩니다. 근데 아무도 그거 안 하겠다라고 할 때 거기에 우리 눈이 열려야 되고 마음이 열려야 돼요. 여러분, 선교도 마찬가지예요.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다 하는 곳에 가잖아요. 다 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지. 그거 그냥 장식이 되고 덧붙이는 그것도, 그것도 안 하는 건 안 되죠. 그것도 중요하겠지요. 근데 이곳은 선교 지금 안 하고요, 이곳은 소외된 지역이에요 하면 그 얘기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셨을 때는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그곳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렵다고 하는데, 안 된다고 하는데 우리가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안 된다고 할 때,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할 때 그곳에 역사가 일어나야 그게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아멘? 예. 그때 그것이 우리가 아, 이거 내가 한 게 아니구나. 왜 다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반대가 막 있으니까. 여러분, 일을 하는데 반대가 아무도 없으면요, 한번 좀 고민해 보세요. 아, 이게 맞나? 왜? 하나님의 일은요, 반대가 반드시 나오게끔 되어 있어요. 비웃는 사람이 반드시 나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막 비웃고 반대하면 아, 내가 지금 제대로 가는 거 맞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 말이나 그것 때문에 위축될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내가 가는 길이 맞네요. 주님, 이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해주시고 내 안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셨어. 이게 의무가 아니라 당연한 내가 해야 되는, 억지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기쁨으로 하면요, 누구 탓할 게 없어요. 기쁘니까. 어? 저거 누가 안 했구나. 내가 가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내 눈에 보인 거는요, 나더러 하라는 거예요. 딱 보였는데 누구 누구 좀 하세요 이렇게 시키라는 게 아니라 <laughs> 그분 아직 못 봤으니까 내 눈에 보인 걸 내가 하면 돼요. 그러면서 이들이 지도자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데 거기에 보시면 이 성전 안에 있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 그 다음에 느디님 사람들, 이건 성전에서 일을 하던 사람들을 말해요. 이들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지도자들만이 아니에요. 허드렛 일을 하던 사람들도 제비를 뽑혀서 예루살렘의 성에 들어가니까 그 기업을 받더라. 그 기업을 받더라.
그러면서 여기 성경에 보니까 왜 이렇게 고조 할아버지, 심지어는 칠 대 손까지 올라가서 이름을 기록했잖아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첫째는 족보를 기록할 때 그 사람 이름만 기록하지 않고 아버지, 할아버지를 계속해서 기록한 사람은 이 사람들이 우리가 만들어낸 사람들이 아니야, 이 뜻이에요. 네. 이거 그냥 우리가 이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실제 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려주려는 의도가 있어요. 첫째는. 두 번째는 그들이 이렇게 조상을 물고 갈 때는 그 끝에 조상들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예를 하나 들게요. 민수기 이십칠 장에 슬로브핫의 딸들이 있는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이야기할 때 누구부터 시작하냐면 요셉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요셉의 칠 대 손이 슬로브핫의 딸들이었어요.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 요셉과 연결시키는 거예요. 여기에 오 대 손, 칠 대 손들은 다 누구였냐면 나라가 망하기 전에, 성전이 무너지기 전에 바로 그때의 이스라엘을 지도하고 그때의 제사장이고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나라가 망했는데 내가 영향력 있는 게 뭐가 중요해요? 나라를 잃었는데요. 그런데 나라가 망하고 가족이 다 흩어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다시 그 믿음의 가정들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몇 대 후에, 오 대 후에, 어떤 집안은 칠 대 후에, 육 대 후에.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오늘 기도하는데 약속 주셨어요. 너의 칠 대 손 후에 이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럼 여러분 할렐루야 하겠습니까? 행여나 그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시간을 초월해서 일하신다고요. 우리는 내 때에서만 일하, 일어나길 바라요. 그리고 내가 보는 데서 일어나길 바라요. 하지만 generation to generation, 우리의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그 다음 세대는 더 은혜를 받고, 이게 끝나지 않을 싸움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꼭 내가 원할 때, 지금, 지금, 네, 지금 당장 그때 안 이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마음이 조급해서 실망도 했다가 어느 날은 믿음이 그냥 하늘도 찌를 것 같다가 또 어느 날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는 것 같은가. 오늘 이 얘기를 쭉 기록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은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오늘 살아가는 나의 삶의 자리가 광야 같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들이 내 계획이나 기도한 것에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 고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자리가 어딘가를 놓치지 마십시오. 내가 원하는 곳에 하나님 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일하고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어디입니까? 우리가 그걸 모를 때는요, 정말 그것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외로운지 몰라요.
우리의 삶에서. 그런데 그 선택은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 주셨을 때 선택하고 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상상해보지도 못한 것으로 늘 우리에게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유다 지형과 이 동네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지형을 조금 이제 우리가 언제가 시간이 되면 제가 이스라엘 지도를 알려드릴게요. 어, 그거 왜 알아야 돼요? 아, 그걸 좀 알면 이 동네가 어딘 줄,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에서 여기는 부산입니다, 여기는 목포입니다. 근데 감이 오잖아요. 성경에 아무리 지명을 얘기해도 우리는 감이 안 오니까 이게 뭐지? 그러면서 동네 이름만 읽게 되는데요. 늘 성경의 북쪽 끝은 단이고 남쪽 끝이 브엘세바예요. 그래서 단에서 브엘세바, 이 말을 우리 한국말로 바꾸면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 뜻이에요. 예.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이 말은 뭐냐면 온 땅 전체에서. 근데 북쪽은 지금 사마리아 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부터 지금 어디까지 얘기해요? 계속 브엘세바까지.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러면서 기럇 아르바, 기럇 세벨이라는 곳이 나와요. 거기가 헤브론입니다. 그곳이 어디냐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위해서 매장지를 구한 막벨라 굴이 있는 곳이 기럇 아르바예요. 이곳은 갈렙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너무 산지가 험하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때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어요. 근데 그 갈렙이 주님이 내게 주신다면 나는 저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저 족속이 하나도 두렵지 않고 내가 개척해서 쳐서 일어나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유다의 조상 갈렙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는데, 그가 그때 믿음으로 차지한 기럇 아르바는 다시 그들의 거주지가 돼서, 헤브론은 그들의 거주지가 돼서 남겨진 이름들이 나오잖아요. 이십오 절에 보시면. 그래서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부터 어디까지 가요? 브엘세바까지. 그러니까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거점지, 여기가 왜 중요하냐? 여기에 물이 있어요. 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디 거했어요? 예루살렘 지역이나 이 헤브론이나 그 다음에 브엘세바에 거주할 때 거기서 뭘 팠습니까? 우물을 팠잖아요. 이삭이 우물을 파고 야곱이 우물을 팠잖아요. 믿음의 조상들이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의 젖줄을 만들어 놓은 곳에 다시 믿음의 가정들이 모여서 살아가기 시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단순히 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다 보면요, 엄한 사람이 와서 따먹는 것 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심었는데 괜히 모르는 사람들이 그거 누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의 다음 세대가, 우리 자손들이 그 풍성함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거 믿고 심는 거예요. 그 하나님 신뢰하고 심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는 거예요. 나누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배가 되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큰 열매가 되어서 그 다음 세대에게 돌아오게 하신다고. 하나님은 그렇게 풍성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제가 기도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에 제비 뽑힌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비 뽑혀서 때로는 이것이 지치고 힘든 일 같지만 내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를 택할 때 그것이 내게 반드시 복이 되는 것, 내 입술로 경험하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가 그 복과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을 주님 내 눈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못 보면 주님 그것을 꿈꾸게 하셔서 그 꿈이 그들의 삶에서는 반드시 믿음의 현실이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내 안에 그런 기대와 고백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는 담대함이 있게 하시고, 주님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터전, 삼십 년 전에 만들어낸 이 예배의 장소, 우리에 있는 곳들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거를 지켜내고 이걸 통하여 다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지역에 귀한 믿음의 영향력을 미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이에요. 그러기에 오늘도 이 교회를, 또 이 지역에 있는 교회를, 이 땅에 있는 교회를 서로 축복하면서 또 그 각 현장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중보하면서 기도할 때에 주님 그 마음 가운데 그 선택한 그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왜요? 여러분 선한 일 하다가 지치실 때가 있잖아요. 시작할 때는 자원하는 마음이었는데 하다 보면 사람 때문에 일이 안 풀리니까 내가 지쳐서 아유 하나님 안 되는가 봐요. 여러분 누구라도 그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외로움이 아니라 완전 무기력해지잖아요. 그때 다시 주님, 장정이라도 자빠지고 젊은이라도 넘어지지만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고 하였는데 그 힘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내게 그 자원하는 마음과 능력을 주셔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다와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합하여서 함께 연합을 이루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를 이룰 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실 줄 믿사오니 바로 오늘이 그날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같이 외치고 기도하며 하루 시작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들은 구별되어서 아버지 어려운 장소, 아무도 원하지 않는 장소에 그들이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백성 중에 아버지 제비 뽑힌 사람들도 십분의 일은 그곳에 거주하게 되었어요. 그들이 기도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거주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처음부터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왜 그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께 간구했을까요? 왜 그 마음을 서로에게 있어야 된다고 요구했을까요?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하기 싫은 일이 있지요. 부끄러운 일이 있지요. 했을 때 아버지 그거 꼭 내가 해야 되는가 하는 일들이 있지요. 주님, 그럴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면 아버지 그것이 하나도 부끄러운 것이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 기쁜 일이 될 텐데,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일들이 바로 그러한 자원하는 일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지금도 아버지 땅 끝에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역하는 선교사님들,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땅 끝에 서서 천국을 바라보며 걸어내는 믿음의 사람들, 그 있는 자리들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기름 부어주셔서 그 심령에 자원하는 마음과 그 삶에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오늘인데 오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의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혹이라도 어제 있었던 일들이 아직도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나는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부활의 신앙으로 일어나는 귀한 기도의 자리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지난 주일부터 이번 한 달 동안 아버지 주일 예배를 통하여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가 가장 기도해야 되는 우리 가정과 우리 다음 세대들, 또 믿음의 귀한 아버지 식구들 함께 서로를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그렇습니다. 나도 하나님이 필요하지만 그도 그녀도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 주님, 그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길 때에 오히려 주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아버지 믿음으로 세워내는 귀한 가정들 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귀한 믿음의 귀한 공동체를 통하여 이 땅과 이 지역을 고칠 뿐만 아니라 아버지 이 북미 지역과 중미와 또 남미까지, 또 하나님 우리 가까운 이 지역을 위하여 중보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을 돕고 또 우리가 협력하여 귀한 선교의 일에 함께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 가정을 먹여 살리는 일, 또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 그것만 해도 하나님 참 바쁜 일상이지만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하나 아버지 우리 따져보면 진정으로 우리의 삶에 의미 있고 생명을 주신 그 일을 통하여 영생을 살아내는 순간들을 저희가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 그 현교의 현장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이마다 그 마음에 생명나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되는 전쟁으로 우크라이나가 피폐되어 가고 러시아 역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바로 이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인플레이션이라고 걱정하더니 이젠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이제는 물가는 오르는데 아버지 소득이나 뭔가 비즈니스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중고를 살아내야 되는 시대를 맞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팬데믹과 모든 것이 아버지 가중되어서 우리의 어깨를 짓누를 때에 아버지 그 어깨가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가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리가 되어서 담대히 그 부담을 안고도 넉넉히 주님과 함께 달려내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곳, 귀한 기도의 자리와 귀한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이들의 하루가 복된 예배 하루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기도하시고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